네, 안녕하세요. 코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저는 이제 모바일 절지구생 그 뭐냐 전국 출격인가? 자극전장은 거기 유튜브에 올려놔가지고 전국 출격으로 할게요. 다른 버전입니다. 이게 거기 탭탭의 랭킹에서 2위예요. 자극전장이 1위고. 한번 해볼게요. 자, 합시다. 들어와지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할게요. 스코트로 갑시다. 가겠습니다. 갑시다. <coughs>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뛰어서 점프. 자꾸 뛰어서 주먹질. 뛰어서 주먹질. 아, 뭐야. 뛰어서 주먹질. 그렇지. 뛰어서 주먹질. 뛰어서 주먹질. 뛰어서 주먹질. 아씨. 너 뭐야, 너 뭐야. 왜 우리 팀 건드려, 이씨. 우리 팀을 건드리냐, 씨. 팀을 건드리냐, 가, 야, 이놈아. 이, 짜가지가 없네. 이, 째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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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끼로. 어제 1등을 했습니다. 최대가 101명이서 하는 건데, 어제도 101명이서 했거든요. 101명. 무슨 그거 프로듀서 그것도 아니고, 씨. 포친키 갈까요? 포친키 갈까? 포친키 말고 어디 갈까? 포친키가 너무 위험하단 말이야. 진짜 애들이 절대 많이 떨어져요. 여기 가자고? 미쳤냐? 안 미쳤어, 얘들아. 너는 어디 갈 거니? 나 학교 갈게. 내리자. 애들 학교에 오나? 얘들아, 너네 학교 가야지.
집에 저기서 떨어져. 아, 나 따라오려고. 나 따라오려고. 나 왜 따라와? 따라오지 마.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무섭잖아. 저 집 털러 갈게요. 파랑 집부터. 뭐야. 왜 이렇게 이상해. 레드도 사이트. 권총으로 싸우자. 애들 있으면. 2층이 궁금한데. 아! 왜 나오냐, 이거. 아. 나올만 했다니, 그게 뭔 소리야. 벌써 싸우네, 이런, 이씨. 스그지 없는 놈. 스그지가 스그지로. 스그지가 대박. 스그지가 막아지로 된 이절. 아, 일단 파밍, 빠른 파밍이 중요하다. 빠른 파밍. 저 파밍이 느린 편이라서. 아, 벌써 뒤집니다. 벌써요. 얼마나 했다고 그렇게 쉽게 해줍니까? 치지리, 치지리, 끼. 아닌가요? 저 5.4 스칸가요? 아, 스카입니다! 오, 뿌뿌뿌뿌. 애들 다 끝났어, 이제. 애들은 이제 다 끝났어. 마이사! 스카 나왔다. 아, 나 조금 눈 이상한데? 무슨 약 들어갔어. 연막탄? 아, 연막탄 안 먹을래. 아이, 뭐야. 건물 안에서는 샷건 써야지. 왜 여기가 끝이야? 이거 학교 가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학교를 가가지고 죽니.
샤충. 아, 일단 저기 파밍하고 가야. 아, 이거 있지? 있지. 나니, 나니. 오져버렸다. 나니, 나니. 오케이. Let's go. 뭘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구점탄. 얼음 파밍. 4배율. 4배. 4배 좋지. 알다. 옆쪽. 에너지 드링크 좀 빼고 가자. 잠깐만. 다녀오셨어요. 여기 방에. 몰라. 아, 일단 여기 다 털었으니까. 거의 다 털었다. 빠른 파밍, 빠른 파밍. 뭐야, 왜 문 열려 있나? 왜 문 열려 있나? 왜 문 열려 있나? 왜 문이 열려 있나? 장난하니? 내 눈이 아니? 소커캠이다, 이. 아, 이런. 니니니니니, 삐삐삐삐삐야. 소커캠이다.
가래. 안방에서.
아, 왜 안방에 내가 누워있는데. 아, 이배율 자꾸 나와. 그만 나와, 이배율. 지겹다고요, 이배율. 아. 이배율 그만 나와. 이런 이배 자식아. 샷건 탄은 60발로만 충분해. 5점. 엄마 어디 가요? 엄마 어디 갈 건데? 또 가요? 했는데. 왜 문 닫았어요?
붐 붐. Just like boom boom. 너무나 쌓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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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맞나? 엄마, 엄마, 엄마. 눈앞에 있어도 들어가, 이씨. 간다. 지금 뭔가 있는 것 같아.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죽다. 죽다, 죽다. 단발, 단발. 톡, 톡, 톡. 아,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톡, 톡, 톡. 톡, 톡, 톡. 아, 왜 못 맞춰? 톡, 톡, 톡. 아, 톡, 톡. 사과, 톡, 톡, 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 톡, 톡.
왜 민준아?
트로피카나. 아니, 뭐 이걸 못 맞춰?
뭐 던졌는데 또?
나니?
아, 민준아 왜 누나한테 던져?
또 어디 있어?
실수한 거라고 그래 누나한테.
실수 동의어 복염.
민준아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베란다에다 갖다 놔야지 던지고 있어?
나니, 나니, 나니. 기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아, 뭐야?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이게 뭐냐? 아, 22위야! 아, 이런, 거와이네. 거와이네. 아씨. 다시 스쿼트로 고. 사람 다 들어왔다. 저랑 같이 할 사람은 신청하세요. 코캠입니다.
밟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밟았어?